하, 오연패네. 오연패야. 롤을 접어야 되나? 솔랭하지 말자. 컨텐츠 찍자. 강의 영상. 초가스 강의 영상. 강의 영상이니까 말씀드릴게요, 여러분들. 초가스는 캐리가 안 된다? 캐릭터의 한계다. 이런 소리가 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이거 다 개소리입니다, 여러분들. 어, 초가스는 캐리가 안 된다? 플레이어 실력 문제고요. 캐릭터의 한계다? 플레이어 실력 문제입니다, 여러분들. 왜냐? 여러분들 왜냐? 잘 봐요. 그렇게 따지면 그래, 릴리아 최근에 제 영상을 팩트로 말씀드릴게요. 릴리아 이 tier죠, 여러분들? 제 영상 보시면 시쿨키 먹은 릴리아 역전승 쌉했고요. 모든 캐릭터는요, 딱 한 가지 한 가지 팩트입니다. 여러분들 한 가지 팩트 말씀드릴게요. 모든 건 다 팀원 게임이다. 예, 여러분들 모든 건 다 팀원 게임이에요. 야스오가 이십 킬 먹었다. 이십 킬 먹었다 쳤을 때 잘 봐. 나 이거 억울해서 그래. 근데 내 상대 야스오는 이럴 일이 없어. 어, 국룰. 야스오가 컸다? 님들 초가스한테? 이거를 초가스를 탓하면 안 됩니다. 실력이 그대로. 모든 건 자기 자신을 탓하세요. 제가 늘 하는 말 여러분들 뭡니까? 아, 좀 더 잘했으면 이겼겠다. 아쉽다. 아, 좀 더 잘할걸. 이런 말을 하지. 제가 가끔, 아주 가끔 W가 안 맞거나, 어? 그 안 맞을 때 가끔 합니다. 이 초가스 개쓰레기 챔피언. 아, 가끔 그냥 방송의 재미면으로 가끔 합니다. 저도 가끔 하기는 하는데 그건 모든 거에, 어? 모든 게 다 똑같다. 예, 다 똑같다, 여러분들. 예, 초가스는 문제가 없어요. 아, 있긴 해. 있긴 해. 근데 커버 가능. 오케이? 우리 가스 단점만 있냐? 아, no no. 장점도 있다. 왜 단점만, 왜 단점만 보냐? 장점을 봐라. 근데 여러분들이 연패를 한다? 어쩔 수 없다. 팀원 게임이다. 라인전 내가 솔킬 네 번 땄다? 근데 top에서 다섯 번 따고 bottom에서 다섯 번 따고 이런데 왜 캐리가 안 되냐? 이딴 소리를 합니다. 인정? 아니, 나는 혼자고 상대는 top bottom인데 이기는 게 말이 돼? 내가 솔킬 네 번 땄어. 근데 근데 우리 팀 top bottom이 그냥 일 인분 안 따였어. 어, 안 죽었어. 그러면 이깁니다. 그러면 이겨요. 이건 지가 잘한 거고. 근데 bottom 계속 뒤져. Top 계속 뒤져. 어? Top 계속 뒤져. 이거를 왜 우리 가스 탓을 하냐? 어? 이 개 같은 우리 팀, 팀원들, 우리 팀원들, 아, 이거는 여러분들 욕하는 게 아닙니다. 우리 팀원들, 응?
진짜 영 킬 오 데스 하는 새끼들이 꼭 하는 말, 개쓰레기 같은 것들이 오 킬 영 데스인 초가스에게 하는 말. 왜? 초가스 같은 캐릭을 함? 다른 캐릭 했음? 이겼, 이겼음? 와, 쳐 맞아야 돼. 진짜로 쳐 맞아야 돼. 인정? 인정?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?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의 인식이, 아, 초가스는 똥챔이구나, 아, 초가스는 캐리가 안 되는구나, 이게 진짜 잠재, 잠재된 의식으로 진짜 심어지는 거임. 여러분들 초가스 할 때 주변 사람들이 뭐라? 뭐 그딴 쓰레기 챔피언 하냐, 딴 거 해라, 이런 마인드, 이런 소리를 우리가 듣고 자랐으니 항상 피해의식, 항상 피해망상, 이런 거에 빠지는 겁니다. 여러분들 빠지는 거예요. 잘 봐요. 극단적인 예, 초가스로 금화 간 사람도 있고 마스터 간 사람도 있습니다. 우리가 우리가 금화 못 가고 마스터 못 가는 이유? 실력 부족. 인정? 단 예외, 난 팀운. 인정? <laughs> 나는, 나는 팀운이지. 어? 승급전 일 승 일 패? 봤잖아. 일 승 일 패? 누가 나오냐? 아이, 또 빡치네. 유미 정글이 나온다. 유미 정글이 나온다. 바로 갑니다. 증거 갑니다. 오연패 구렁텅이에 빠진 새끼가 유미 정글 개새끼 때문이에요. 잘 봐요. 이때 승급전 일 승 일 패였거든요. 보세요. 유미 정글 하잖아요. 장난 같죠? 남탓 같죠? 여러분들. 내가 뭐 개소리 하냐 같죠? 유미 정글 하잖아요. 여러분들 보이십니까? 저는 거짓말 안 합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유미 왈 뭐라는 줄 알아요? 덧취할 줄 알았지. 우와. 이 다찌 안 한 새끼들도 참 대단한 새끼들이야. 나였으면 승급전 일 승 일 패가 아니었다? 그럼 다찌 했지. 솔직히 승급전 일 승 일 패인데 내가 다찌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, 여러분들. 어, 마스터는 내가 가보지 못한 곳이니까 난 잘 모르겠어. 근데 다이아 일 찍었을 때도 벽을 느낀 적이 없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 아시겠죠? 초가스는 캐리가 안 돼. 이거 다 개소리입니다, 여러분들. 근데 이거 중요한 게 팀운이 안 좋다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예를 들면 이거야. 오케이, 솔킬 따일 수 있어. 어, 두 번 따였다 쳐. 근데 더 이상 안 죽고 사리면서 씨에스를 먹는다? 팀은 좋은 거임. 팀은 좋은 거야. 이거 캐리, 이거는 캐리할 수 있어. 이건 팀은 좋은 거야. 이거는, 이거는 해, 캐리 해줘야 돼. 주구장창 뒤진다? 어? 주구장창 뒤진다? 이걸 어떻게 이겨? 이걸 어떻게 이겨? 지들끼리 말싸움하고 던짐. 이걸 어떻게 이겨? 이거는 못 이기는 게임이야. 내가 이십 킬을 먹었는데 졌다? 그거는 둘 중 하나야. 진짜 팀운이 쓰레기거나 내가 운영을 잘못했거나 내가 캐리를 못한 거야. 어, 그러니까 내 실력 부족인 거야. 오케이? 알았지? 이제, 이제 초가스 강의 들어갑니다.